리스토리TV 오늘의 초대 손님, 교수이자 방송 앵커로 명활약 중인 기화서 박사님을 초대하였습니다.
혼자보다는 함께가 낫다. 대한민국의 결혼 문화를 장려하는 리스토리 결혼정보 대표 이현숙입니다. 오늘은 경안신학대학원 커뮤니티 정책학과 교수이자 방송인 기화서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교수님.
네, 반갑습니다.
네, 기화서 교수님은 지금 현재 방송 진행자이신데요.
예. 네, 네, 네.
오늘 제 리스토리 TV에 출연자로 나오셨어요.
예, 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긴장이 조금 됩니다. <laughs> 그래서 나오신 소감을 한마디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laughs> 전, 예, 예. 예, 먼저 그 우리 리스토리TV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아, 이 얘기하신 대로 우리 대구 경북 지역에서 여러 이 프로그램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제 이 출연자로 이렇게 좀 색다른 기분인데요.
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까?
예, 그 전에 먼저 우리 저 이현숙 대표님, 우리 진행하시는 대표님께서 일전에 박사학위 받으셨죠?
네네. 네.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갑자기 <laughs> 제가 축하를 받게 돼서.
예. 예, 예.
예.
아, 좀 뭐라 그럴까요? 그 늘 이제 진행하던 입장에서 이렇게 이제 누군가를 모시고 그분의 살아온 얘기라든지 이런 걸 이제 늘 질문하는 입장에서 그 반대로 질문을 받으니까 <laughs> 저도 지금 갑자기 좀 헷갈리네요, 지금.
네. 네. 예. 네.
아, 어쨌든 좀 대단히 신선한 기분이고 감동입니다.
네. 네. 예, 영광입니다.
네네. 네네.
네.
예.
교수님, 교수님께서는 대학 시절을 일본에서 유학 생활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네. 네. 네네.
일본 문화와 한국 문화가 많이 다릅니다. 그죠? 그래서 일본에서 일본의 젊은이들을 보면서 혹시 국제 결혼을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
아, 그 당시에.
네네.
아, 예, 그, 대학은 아니고, 이제 그 당시 이제 대학원이었죠.
네. 아, 그러시구나.
대학원 유학을 이제 일본으로 가서 이제 동경에서 이제 좀 한 5년 있었죠.
네네. 네.
있으면서, 제 주변에 이제 우리 한국 사람이 그 일본 여성과 결혼을 꼭 일본 여성만이 아니고 한국인이지만 일본에서 생활하다 보니 또 일본 도쿄에는 또 한국과 일본 이외의 다른 나라 사람도 많이 오잖아요.
네. 아, 예. 그렇죠.
국제도시니까. 뭐 유학으로 오기도 하니까.
그렇죠. 네네. 네.
한국 사람이 비단 일본 여성만이 아니고 다른 또 외국인과의 결혼하는 경우도 많이 봤었어요.
음, 네. 아, 예.
봐서 저도 그때는 뭐 총각이었고 유학생 입장이었는데, 야, 저렇게 그 남의 나라, 다른 나라 여성과 그야말로 국제결혼, 그때만 해도 국제결혼 좀 흔하지 않았잖아요.
예. <laughs> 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예.
예.
근데 그럭저럭 이렇게 보니까, 제가 여러 커플을 봤었어요.
음, 아, 예.
예. 실제로는 또 제 아는 가까운 분 중에도 일본 여성과 결혼해서 사는 분도 있었고, 그래서 저도 그 당시에는 제가 지금 프리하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음, 아, 네네.
그때 총각 때 얘기니까.
네네, 그렇죠.
<laughs> 아, 뭐, 국제결혼 한번 뭐 해볼 만하네.
<laughs> 네. 아, 아, 그랬어요?
한번 해볼까? 아, 뭐 그런 생각도 뭐 안 했던 건 아니죠.
어,
그 다음 2년은 없었습니다만.
아, 그랬습니까? 아, 너무, 너무 흥미로운 얘기인데요?
<laughs> 예, 예.
<laughs> 네. 아, 그러면 교수님, 화두를 좀 바꿔서 요즘 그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참 힘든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결혼도 지금 굉장히 또 안 하는 추세고, 일자리도 굉장히 어렵고, 이런 그 우리 젊은이들에게 가장 큰 직면한 문제가 교수님 입장에서 볼 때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사실 뭐 굉장히 광범하죠.
네,
국가사회적인 이제 경제적인 문제, 뭐 미래 비전에 대한 문제, 뭐 여러 가지로 인해서 요즘 젊은이들이 그야말로 결혼을 안 하는 비혼 시대라고 그러잖아요.
네, 음, 그렇죠. 네, 네,
그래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우리 때도 사실 뭐 완전한 보릿고개 세대라고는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한 절반은 보릿고개에 걸쳐 살아왔던 세대거든요.
예, 예. 그렇죠. 네,
근데 그때의 어려움과 지금의 어려움을 보면 어려운 건 같아요.
음,
어쨌든 뭐 앞날 좀 막막하고 뭐 먹고 사는 거, 뭐 매달 그 수입 걱정, 뭐 앞으로의 걱정, 뭐 인간이 그 고민하는 거는 뭐 그때나 지금이나 별 차이는 없다고 봅니다.
네, 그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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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려움이라는 거는. 그러나 우리 젊은이들이 이리저리 힘들지만 결혼 한번 해보고 아니면 후회를 하더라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저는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음, 네, 결혼 해보고, 네, 아, 예, 네네,
그리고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한 번은 좀 자기의 뿌리를 좀 남겨놓고 가는 게 좀 맞지 않을까요?
음, 네,
저도 뭐 딸 하나밖에 없습니다만 한 둘은 만들었어야 됐는데 미안합니다.
아, <laughs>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결혼은 선택이 아니고 필수다. 기화서 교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예, 예. 한번 해봐라 이거. <laughs> 예.
네, 네, 교수님, 좀 전에 결혼은 그 선택이 아니고, 아, 그래요?
네네. 뭔가 자꾸 깊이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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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해 봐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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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 그 결혼은 선택이 아니고 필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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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렇게 주장을 하셨는데, 예.
아, 일단 한번 해봐라. 해라라고 했죠.
그럼 막상 교수님이 살아보시니까 교수님은 어떠신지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예, 예, 예. <laughs> 예, 참 쑥스러운 얘기인데, 지금.
네,
아, 저는 지금 제 딸애가 지금 95년생이니까 어떻게 되나요?
네, 네네, 네,
지금 25되죠. 아, 만 24는 안 됐고.
네, 네,
아, 참 뭐, 지금도 전 집사람하고, 뭐, 제법 다툽니다.
음, 네. 아, 그래요?
좋게 얘기하면 뭐, 토닥토닥이고,
이 방송 나가도 됩니까? 편집 안 해도 괜찮아요?
아니, 뭐, 있는 거, 아니, 뭐, 괜찮아요. 사실 있는 그대로를, 예.
<laughs> 네네. 아,
뭐, 삶이란 그런 거 아닌가?
네, 네.
라는 생각이 들죠. 뭐, 서로 살아온 그 가치관과 그 삶의 환경이 다른 사람이 남녀가 만나서
아, 음, 음, 네,
뭐 지금까지 결혼해서 한 25년 정도 이렇게 해오는 가운데 뭐 다툼이 없었다.
네,
저는 그게 거짓말이에요.
음, 음, 네,
물론 금슬이 진짜 좋은 사람은 뭐 평생 안 다퉜다 그러는데 다 안 다투고 사세요? 아, 저는 뭐 <laughs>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 저는 뭐 많이 다퉜고 또 지금도 뭐 더러더러 다투고요.
예, 아, 예, 음, 음, 네, 예,
그래서 우리 딸내미가 중간에서 중재를 많이 합니다. 아, 그런데 그 또한 저는
네,
이 자식과 부모의 그 끈이 자식인데 그 자식은 끈을 통해 가지고 이제 자식도 이제 성장했으니까 얘가 자기 역할을 해요.
음, 네, 네, 음, 음, 음,
뭐 때로는 엄마 아빠 중에 누가 잘못했다는 거 중간에서 판사 역할 다 하고, 오늘은 아빠가 잘못해서 그러고 다음에는 뭐 엄마가 그건 좀 심해서 한 번씩 이제 저 편 들어줄 때는 짜릿하더라니까요.
그렇죠. 네. 아, <laughs> 그렇구나. 어, 네, 네, 어, 예, 네.
기분 좋고.
아, 그래요? 네.
예. 뭐 그런 저런 걸 봤을 때는 우리 젊은이들, 그리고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재혼을 하시는 분도 있으실 테고, 뭐 누구든 간에 결혼을 최대한 해보십시오.
아, 그렇구나. 음, 네, 네, 예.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네. 네, 교수님.
네.
혹시 자서전을 쓰실 계획이 있으신지요?
아, 사실은 이게 자서전, 뭐 옛날에는 자서전 그러면 정말 대단히 그 국가사회적으로도 좀 이렇게 명망이 있고 이렇게 좀 이렇게 이런 분들이 이제 자서전을 이제 쓴다고 표현한, 요즘은 꼭 그렇지는 않으니까요.
네, 네, 네. 음, 음, 네. 예, 예. 아, 그래요?
그냥 뭐 일반 가정주부도 나 살아가는 얘기 요즘 뭐 얼마나 1인 출판도 가능하고 하니까 저 역시도 뭐 나름
네네. 음, 네. 음,
학교 그리고 또 뭐 이렇게 기업체 생활 이렇게 뭐 긴 이 사회 활동을 해오면서 하고 싶은 얘기들도 많고 남기고 싶은 얘기들, 그래서 저 스스로 이제 정리 차원에서 한번 자서전 생각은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있습니까? 그러면 만약에 자서전을 쓰신다면은 어떤 말씀을 남기고 싶은지 참 궁금하네요.
조금씩 지금 정리하는 것도 있어요. 네, 네, 네.
네,
<laughs> 저는 제 자서전에 물론 이제 제가 지금까지 살아왔는 이제 제 자신의 족적이죠.
네,
그런 내용들 쭉쭉 넣겠지만 우리 시청자들 분들께서 보셨을 때는 야, 저런 내용도 있나?
예, 예, 음, 음, 네.
저런 경우도 있나라는 내용을 넣고 싶은 게 있어요.
아, 그래요? 뭐 어떤 거죠?
예. <laughs> 궁금하죠?
궁금한데요? 네네, 예,
예, 예. 제가 대한민국에 요즘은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음,
뭐 이렇게 전산화가 돼서.
음,
근데 옛날에 이제 제가 태어난 그 시절만 해도 그 전산 시스템이라는 게 없었기 전부 수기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소위 말해 행정상의 오류가 굉장히 많았어요.
음,
그리고 지금도 나이 한두 살 적게 된 사람들은 보편적이에요.
아, 네, 예, 예, 네.
혹시 진행자님은 원래 그대로 나이입니까?
저는, 네, 좀 억울합니다.
어이구, 아, 그렇습니까? <laughs> 저는요, 어느 정도 잘못돼 있었냐면,
네, 네,
제가
예,
나이가 하나 많게 돼 있어요.
네. 어머.
태어나기 전에도 이런 경우가 0.001% 있어요.
아, 그렇죠. 보통은 자기 나이보다 적은데.
저만 아니고 적게 돼 있는데 이거는 완전히 이거는 뭐 잘못 신고된 거죠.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착각을 했거나 실수로.
어, 아, 네.
그래서 제가 하나 더 많게 돼 있어요.
음,
근데 이거라면 사실 이거는 제가 이 방송에서 오늘 뭐 지금 이런 질문 얘기할 거 아니죠.
네네. 근데 자서전하고 나이하고 무슨 상관이 있죠, 지금?
이제 내용이 그런 내용을 제 살아오는 이제 어떻게 태어나서 살아온 내용을 쭉 넣는 데 있어서 앞부분에 그 내용을, 근데 이 나이 하나 정도 많은 거 이거는 아니 아무도 아닙니다.
네네. <laughs> 아, 예. 예, 예. 아, 네네. 아, 예. 아,
다음 얘기가 중요합니다. 리스토리TV CF 들어갑니다.
무슨 일 있어?
제가 성별이 여자로 되어 있었습니다.
네. 아, 이거 <laughs> 진짜, 진짜 그래요?
저 남자죠? 누가 봐도 남자죠?
어, 그렇죠.
예. 성별이 여자로 되어 있어서 그걸 제가 제 고향이 경상북도하고도 포항시하고도 토끼꼬리 구룡포읍입니다.
어머, 세상에. 음,
옛날에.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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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시골에 태어났을 때 우리 아버지가 제 기억엔 그래요. 아, 그런 부분이 제 아버지가 행정지봉을 좀 게으르시지 않으셨나 싶어요.
네,
그래서 저는 제 딸 태어났을 때 다음날 바로 제가 수성구청 가서 제가 딸 출생신고를 했는데, 아마 지나가는 사람 또는 동네 아는 사람한테 읍사무소 관리 있어요.
예.
가는 김에 우리한테 좀 신고 좀 하고 오라고 얘기했지 않았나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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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게다가 또 어릴 때 우리 옛날에 많이 죽었잖아요.
음, 네.
홍역이다 뭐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릴 때 또
음, 음,
굉장히 약하게 태어나서 못 먹어가지고 제 어머님이 이렇게 애가 이렇게 잘못 이렇게 임신이 되는 상황인데 계속 약만 먹다 보니까 태어나서 죽는 줄 알았대요.
음, 네. 예, 예. 음, 아,
그래서 한 7년 뒤에 출생신고를 했는데 그걸 누구한테 또 아마 맡겼는가.
어, 네.
그러니까 부탁받고 간 사람이 읍사무소 막상 가서는 뭐가 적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얘가 아까 얘기 들은 얘가 기집애라고 그러나 무슨 말이라 그러나 나이는 얘가 근데 또 이상하게도요 보면 그 달하고 날은 맞아.
어, 어,
제가 5월 금음인데 그건 맞는 거예요.
어, 아, 예,
그리고 옛날 사람들 그거는 입에 잘 익히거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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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5월 금음, 3월 뭐 섣달 금음 뭐 등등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앞에 성별하고 연도가 헷갈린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그걸 언제 알았냐? 기가 찬 일이죠, 그것도.
네,
제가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때 알았습니다.
어, 예, 네네,
그러니까 시골에서 옛날에 학교 초등학교 들어갈 때는 같은 마을에 비슷한 또래 같으면 옛날에 코 이거 수건 달고 그저 같이 따라갔다니까요.
네, 음, 네, 네, 그렇죠, 예,
그 가다 보면 어떤 하나 많은 사람도 있고 하나 아래인 사람도 있고 때리면 따라가는 그런 정도였던 옛날에.
네, 네, 네,
요즘처럼 막 학령 요 학교 들어갈 때 집으로 통지서가 와가지고 이런 정도는 아니었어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대로 쭉 따라갔고 그 다음에 구룡포 중학교를 또 그대로 또 따라 올라간 거예요.
음,
또.
음,
고등학교 들어가서 제가 이제 구룡포 초등학교, 중학교를 졸업을 하고 고등학교를 이제 그래도 좀 읍단에서 포항시로 나와서 이제 포항고등학교를 이제 진학을 하게 됐는데, 근데 이제 뭐 호적 처분이나 뭐 주민등록 처분이나 이런 가족관계 서류들이 이제 처음으로 제대로 이제 제출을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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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아버지가 떼준 걸 들고 가져갔고, 아버지도 아무 생각 없이 떼서 보지도 안 하고 갔는데 전달을 했더니 어느 날 아침에 그게 한 4월쯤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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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4월쯤에. 요 얘기가 좀 길지만 요 정도로 할게요.
네네네. <laughs> 네네.
자서전에 이 내용을 넣으려고. 예. 복도를 가는데
네,
우리 수학 선생님이 저보고 어이, 기화서 니 일로 와래로.
네, 음,
선생님 왜 그러십니까?
음,
지금 저, 뭐 만지려고 그러는 거예요, 밑에를. 그러면서, 야, 이만, 니 빨리 이만 교무실 가보라고.
어, 예, 예,
아니, 무슨, 선생님 왜 이러십니까? 하면서 좀 하다가, 어쨌든 교무실을 딱 갔어요.
어, 어, 네,
가니까 제 담임 선생님께서 책상에
네, 네, 예, 예, 음, 네, 예,
굉장히 심각한 자세로 표정을 엎드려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아, 선생님, 저 수학 선생님 가보려서 왔습니다.
음,
야, 기화선생님 빨리 하자.
음,
앉았더니 그 서류를 보여주면서, 야, 네가 지금 여자로 돼 있다.
음, 어,
야, 네 문제 없지? 아이고, 우리 학교 안에서 절대 유명해져서 제가 잘못하면 남자 고등학교 여자가 들어와서 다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음, 음, 네, 예,
그래서 그 길로 저 그때는 1학년 때는 구룡포에서 포항 시내 통학을 했거든요.
네네,
빨리 조퇴를 시켜주더라고요.
음,
조퇴시켜서 이제 아버지한테 가서 그 얘기를 했더니 아버지도 막 깜짝 놀라서 본인 얼마나 미안했겠습니까?
아, 예, 그렇죠.
그 길로 터미널 주변에 사진관이 하나 있었는데 사진관 들어가자마자 차양막을 딱 치고 곧바로 제가 이 나체 전라 대비를 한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음, 네네, 예, 어, <laughs> 아, 아, 그 증명을, 어, 어, 어머, 어머, 어, 음,
이미 그때 제가 뭐 싹 다 벗고 그때 아니 뭐 그러니까 이 남자를 증명을 해야 되니까 앞으로 손 들고 옆으로 손 들고 측면으로 손 들고 그 사진을 여러 장 찍어가지고 그런 경우는 명확하니까 그런 이제 궐석 재판이라고 그래요.
네네.
직접 출석을 하지 않고 법원에 판사가 사진 보고 아, 이게 <laughs> 잘못된 거구나.
아, 아, 그런 게 있구나. 네네. 아, 예.
고등학교 1학년 때 제가 성별 정정을 했어요.
어머, <laughs> 자서전에 쓸만한 내용입니다.
웃긴 이야기죠. 아, 그러니까요.
보니까.
아, 그러니까요. 저는 출생부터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제가.
네. 네네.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자서전이라고 해서 너무 무슨 또 고명한 얘기는 하면 재미없어요.
네.
이런 얘기도 좀 넣고 옛날엔 또 이랬단다.
재미있는 얘기, 살아온 얘기. 네. 네.
제 스스로 한번 남겨보는 거죠.
알겠습니다.
아, 이거 조금 길었네, 얘기를 하다 보니.
네네네.
대한민국 대표 결혼정보회사 리스토리 화이팅!
리스토리, 화이팅!